자, 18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2, 2루트 3인 직사각형 ABCD에서 B에서 대각선 AC에 내린 수선의 발, 그때 DH의 길이를 구하려네요. 이 길이. 됐죠? 자, 우리 직각삼각형 내부에 이미 한 점 잡으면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. 자, 요렇게 있으면 아무 점 잡으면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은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. 알죠, 그죠? 자, 그러면 다 구해봅시다. 자, 이거 2, 2루트 3이니까 우선 요 A, C의 길이는 얼마죠? 루트 2는 4, 2는 4, 3, 12. 4네요, 그죠? 이 길이 4. 자, 그럼 이 길이는 2 곱하기 2루트 3 곱하기 4 곱하기 이거 또 직각직각인 경우니까 루트 3이 되겠다. 그러면 2의 제곱은 짧은 거 곱하기 긴 거니까 이 길이는 또 1이 될 거고요. 같은 식으로 이 길이는 3이 되니까 자, 이제 이 공식 쓰는 거야. 자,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. 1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은 루트 3의 제곱 더하기 DH의 제곱. 이거 계산한 게 17이고 넘어가면 DH의 제곱은 14. 내가 원하는 DH의 길이는 루트 14가 되겠죠.